최근 몰래카메라 등 불법 촬영 범죄가 잇따르면서 여성들은 불안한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. 피서철을 맞아 다중이용시설마다 몰카 점검이 이루어지는 등 경찰과 지자체에서도 대응에 나섰습니다. 김진선 기자입니다.
개장을 이틀 앞둔 전남의 한 해수욕장. 경찰관들이 여성 화장실과 샤워장을 살핍니다. 피서객들이 몰리기 전 휴대전화는 물론 교묘해진 몰카를 이용한 각종 불법 촬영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. 전파나 반사체에 반응해 좁쌀만한 크기의 렌즈도 잡아낸다는 탐지기로 지난 오월부터 점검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불안감은 가시지 않습니다.
누가 계속 쳐다보는 것 같고 막, 막 헬기, 헬기 위에 쳐다보게 되고 막 불안불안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피서지를 포함해 경찰의 단속 대상인 공중 화장실은 전남의 사천삼백여 개. 두 달 동안의 점검에서 아직 카메라가 적발된 적은 없지만 불법 촬영 수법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. 지난달 전남의 한 마트에서 여성들을 따라다니며 치마 속을 휴대전화로 찍거나 공용 화장실에서 여성을 촬영한 남성들이 잇따라 붙잡혔습니다.
해수욕장 개장식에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이외에는 정기적으로 공중 화장실이라든가 샤워실 등으로 직접 점검하고 있습니다.
전남에서 적발된 카메라 불법 촬영 범죄는 지난 이천십육 년 육십 건에서 지난해 칠십육 건으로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.